정리를 갈게. 플라톤의 실재론 가보자 한번. 자, 갈게. 실재가 뭔 말이냐면 이렇게 바꿔서 이해해볼래? 진정한 세계야. 그러니까 이렇게 얘기해봐. 플라톤이 얘기하는 진짜 세계는 는 이거야. 는 진짜 세계는 우리가 마주하는 현실 밖의 세상인 거야. 이렇게 얘기해봐. 인간의 감각으로 할 수 없는 감각 밖의 세상. 그래서 아까 실제로 볼 수도 만질 수도 없다고 나온 거야. 다시 한번 정리. 플라톤이 얘기하는 진정한 세계는 우리가 마주하고 살아가는 현실 밖, 우리의 감각으로 느낄 수 없는 감각 밖의 세상을 얘기하는 거야. 이래서 철학가가 너무, 너무 세상을 복잡하게 이해하는 것 같아. 니네 지금 이렇게 이해해봐. 아니, 그냥 내가 바라보고 있는 동그라미가 동그라미지 이게 아니라고. 그러니까 이렇게 해봐. 좀 약간 짜증을 내봐. 아니, 이게 동그라미면 동그라미지. 내가 바라보고 있는 동그라미가 동그라미가 아니라고. 이 미친놈 아니야? 어, 이렇게 이해해봐. 아, 진짜 진짜로. 이래서 철학가가 말하는 거야. 미친다니까 사람 진짜. 아니, 이렇게 해봐. 그러니까 이거야. 너네 지금 이 칠판을 바라보고 있지? 이 칠판이고 이게 어두운 녹색 아니야? 그럼 이게 단데 플라톤은 이게 아니래. 아니, 미친놈 아니야? 어, 이렇게 이해해봐. 자, 진짜로 진짜로. 어, 이렇게 이해해봐. 어, 자, 두 번째. 음, 두 번째. 자, 그러면 이렇게 나눌 수가 있겠네? 우리가 경험하고 있고, 그치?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 세상. 어, 알지? 어, 이게 있는 거고. 그리고 이거랑 반대의 개념이 바로 다시 한번 플라톤이 얘기하는 거. 어, 플라톤이 얘기하는 거. 플라톤은 이렇게 두 개가 반대라고 보는 거야. 어, 알았지? 두 개를 반대로 보고 있는 거야. 어. 아, 진짜로 미친놈 아니야? 어, 이렇게 이해해. 괜찮아. 그렇게 이해해야 편할 거리네, 지금. 어, 그렇게 이해 편해. 어. 그, 정리할게. 어. 여기에서는 완벽함이라고 하는 거, 알겠지? 완, 바로 이따가 칠까? 어, 바로 이따가 치자. 완벽함, 영원함, 불변, 이거는 없는 거야. 알았지? 얘가 존재하는 건 플라톤이 얘기하는 그 세상인 거야. 어. 잘 봐. 플라톤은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너네 지금 이 칠판 바라보고 있지? 아니, 이 칠판이 칠판이 존재하는 거지. 이 칠판이 지금 없는 거래. 미친놈 아니야? 어, 이렇게 얘기하라고. 그럼 잘 봐라. 그럼 분명히, 분명히 지금 나처럼, 아니, 이거 미친 새끼 아니야? 이렇게 얘기할 수 있지. 아니, 우리가 바라보고 바라보고 있는 게 다지 뭐야. 반대파가 있어. 우리 모두가 아는 사람이야. 소크라테스가 바로 플라톤과 정반대의 사람이야. 얘가 우리 편이야. 알았지? 어, 얘가 우리 편. 그럼 이렇게 이해해봐. 소크라테스가 말하는 세상은 플라톤과 달리 우리처럼, 어, 우리처럼, 우리처럼 우리가 바라보는 현실 그 자체. 응, 알았지? 모든 것들은 진짜 세상은 진정한 것은 현실 밖에 있는 게 아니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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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실 안에 있는 거. 우리가 바라보고 있는 게 다지 뭐야 이 소리야. 어, 알겠지? 하나 더. 하나 더. 우리가 감각적으로 느낄 수 없는 거라 그랬지. 얘는 반대야. 감각적으로 경험할 수 있는 거. 끝.